네, 이렇게 또 더 가까이 와서 이렇게 지금 그 청담 더 마크 오피스텔 주거형 3룸 오피스텔을 이렇게 잡고 있는데 아주 아주 좋은 위치에 있어요. 아주 여기 뭐 없는 게 없습니다. 그 차도 다니고 길이 공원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빌딩인데 이 빌딩 안에를 있는 모델 룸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자, 샘플룸, 모델 룸을 왔는데 여기 보면 77A라고 써 있잖아요.
네.
77A가 있고 77A입니다. 77A가 있고 그 다음에 84A가 있는데 그냥 저희는 84A 이 방 하나를만 소개하면 나머지는 구조 비슷하니까 크기만 다를 뿐이죠.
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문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너무 멋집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 보면, 네, 제가 이렇게 84A형, 84라고 그랬죠?
네, 84.
84형 룸에 들어와서 이 룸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우리 팀장님의 설명을 통해서 뭐 간단간단하게 설명을 들으면서 한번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에 지금 우리 팀장님 이렇게 보니까 저게 주방이잖아요.
네.
주방하고 거실하고 이렇게 연결이 됐어요.
네.
연결이 돼서 굉장히 넓습니다. 상당히 넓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주방 구경을 먼저 하겠습니다. 아, 여기 보면 수납 공간 이렇게 전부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고, 수납 공간이 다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고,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 싱크대 이렇게 돼 있고, 요게 이제 이 가스인가요?
네.
가스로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가 거실입니다. 우리 저 팀장님, 여기 거실인데, 거실에서 이렇게 또 보니까 바깥에 전망이 좋습니다.
네.
네, 상당히 좋습니다. 거실에서 보는 또 아까 옥상에서도 봤지만 거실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돼 있고, 여기 보시면 우리 저 안방이 어딘가요? 안방 구경부터 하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여기 안방이 있고, 그리고 옆에 안방 공간 옆에 또 공간이 있네요. 요거는 이제 화장대로 사용할 수 있고, 여기 샤워실 이렇게 있습니다. 샤워실이 있고, 샤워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드레스룸이라고 할 수 있나요? 따로 이렇게 같이 있지만 드레스룸으로
사용, 뭐 드레스룸 각종 용도로 사용 가능합니다.
사용 가능합니다. 예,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구경을 이렇게 했습니다. 안방 구경을 했고, 그 다음에 이쪽 방은 뭔가요? 서재로 두 번째 방?
작은 방 형식으로
작은 방 개념인데 아주 옆에 또 이렇게 서재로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서재로, 여기서도 이렇게 전망이 잘 보입니다. 서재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뭔가요? 드레스룸이죠. 아, 되고 뭐 창고 비슷하게 각종 물건을 이렇게 비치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드레스룸으로 써도 되고 뭐 팬트리로 각종 뭐 저기 창고로 써도 되고, 네, 다용도로 쓰시면.
여기 또 다용도 룸으로 쓸 수 있습니다. 잘 해놨습니다. 안방에도 드레스룸으로도 쓸 수 있고, 이것도 드레스룸으로 쓸 수 있고, 여기 그리고 3룸인데 여기 또 방이 하나 더 있네요. 방이 하나,
네, 방이 총 3개.
아, 방이 3개입니다. 이렇게 있고, 방 바깥에 또 여기 이제 세탁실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세탁실.
충분히 사용할 수 있겠고, 세탁실에서도 이렇게 전망이 좋게 나옵니다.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메인 샤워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잘 해놨네요. 넓게 분리되고, 이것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두 군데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팀장님, 우리 이 청담 더 마크 이 오피스텔, 주거형 오피스텔이잖아요.
네.
특징을 두 가지나 세 가지로 요약을 한다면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지금?
일단 지금은 그 여러 가지 경기가 좀 안 좋은 관계로 그 특판 가격을 좀 인하해서 해주고 있고요.
네. 네네. 특판 가격, 네네. 네네.
다른 건물들 대비해서 인하를 하다 보니까 가격이 저렴하고, 그다음에 주차장이 지하 4층까지 있어요.
가격이 좋고, 네.
자주식이
아, 주차장 특징이 기계식이 아니라 자주식으로,
지하 4층까지 기계식이 일부 있는데 자주식이 지하 4층까지 있어서 자주식 공간이 다른 건물들 대비해서 훨씬 주차하기가 편하고요.
네. 네네. 네네. 네네.
주차 비율이 122%예요.
122%.
일반적으로는 주차 비율이 100%인데 다른 건물들은, 저희 건물은 주차 비율이 122%여서 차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저희 건물이 제일 선호도 1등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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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없는 분들은 또 그래도 장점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도?
차 없는 분들도 일단은 주차 시설이 잘 돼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거주를 하시다가 나중에 매도를 하실 때 훨씬 용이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네. 네. 아, 그리고 또 손님들도 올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 손님들도 오고 그러는데, 제가 이게 여러분들께 부천역 역세권에 자리 잡고 있는 청담 더 마크 오피스텔 3룸 84형 룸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77형과 84형이 있는데 약간 크기 사이즈는 틀리지만 아주 잘 디자인해낸 멋진 주거형 오피스텔입니다. 그리고 아주 위치도 아주 좋아서 앞에 아주 그 무슨 공원처럼 꾸며져 있고 그 앞에 나가면 뭐 식당이라든지 모든 게 다 있습니다. 그리고 뭐 부천역이야 여러분들 잘 알고 대학교가 있고 굉장히 생활하기 편리한 위치에 있는 청담 더 마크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 저 두 팀장님 소개해 주시느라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팀장님, 네, 여기 와서 보니까 소감이 어떠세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위치 좋고 전철역 바로 앞이고 교통이 이제 여기가 교통 사통팔달인가 교통 천국이죠.
네, 네, 맞습니다.
앞으로 GTX도 들어오고 그러면은 여기보다 더 좋은 데는 없을 거예요.
아, GTX도 또 들어옵니까?
요 인근으로.
예, 인근으로 들어오죠. 그래서 여기 부천역에서 또 한정거장만 가면 소사역도 있고 온수역도 다 환승역이 또 연결돼 있고 이 부천역은 또 급행 전철이 쓰잖아요.
네,
그래서 아주 교통이 편리한 곳입니다. 여러분 또 이렇게 여러분들께 좋은 부동산 정보를 알려드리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